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버워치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8월 15일 새벽 1시 오버워치 공식 유튜브 채널에 12시즌 트레일러 새로운 출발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일단 같이 보시죠. 오, 새로운 출발 12시즌 8월 21일.
전 준호예요.
아, 드디어 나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신규 지원 영웅 주노.
지구에서 정말 신나는 새 삶을 시작했어요.
버프돼서 나오려나?
얘기할 게 아주 많다고요.
새로운 핵심 게임 모드 격돌 하나오카.
사진으로는 봤지만 직접 본 지구는 훨씬 더 아름다웠어요.
다들 한 번씩 해봤던 전장이죠, 사전체험 때.
잘 보고 배우라고.
우와, 저 모래를 보니 고향이 생각나네요.
오, 아누비스의 왕좌.
금으로 만든 것 같아요.
야,
웬만하면 피하라고 들은 사람들이네요. 엄만 개는 다 귀엽다고 하셨는데 어쩌면 잘못하셨을지도.
아, 리퍼 신화 스킨. 야, 근데 깔끔하게 잘 나왔다. 오, 궁 이펙트. 우친. 신규 배틀 패스 스킨 아나, 둠피스트, 애쉬,
<laughs> 지금껏 만난 사람을 전부 기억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옷이 자꾸 바뀌어서요.
일리아리 시그마,
좋아요. 저분은 메르시, 저분은 디바.
에코랑 메르시, 디바, 겐지 파라, 키리코, 메르시, 솔저 까지 보였던 것 같아요.
아, 이름 외우기는 너무 어려워요. 따라잡기 힘들까봐 걱정했는데 저만 0부터 시작하는 게 아닌가 봐요. 기술을 다듬는 건 언제나 좋은 생각이죠.
배울 건 언제나 있죠.
감사제 2024. 돌아온 이벤트 모드 미러워치, 돌아온 이벤트 모드 만우절 등.
지구인들 표현대로 파티 타임이에요. 제 모험은 이제 막 시작됐답니다.
야,
잠깐!
오, 가장 먼저 12시즌의 핵심 업데이트 주노가 출시되죠. 주노는 이미 11시즌 사전체험을 통해 정보가 공개되었는데요. 사전체험 당시에는 살짝 애매하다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과연 12시즌 버프가 되어서 출시될지 궁금하네요. 다음으로 신규 모드 격돌 전장들이 등장했습니다. 사전체험으로 플레이해봤던 하나오카 전장과 함께 신규 격돌 전장 아누비스의 왕자가 출시되는데요. 하나무라 전장과 아누비스 전장이 리메이크되어 격돌 모드로 돌아오니 너무 반가운데요. 사전 체험 당시 하나오카 격돌 전장은 속도감도 있고 이해하기 쉬운 모드라 재밌다라는 평가가 많았는데 아누비스의 왕자 맵은 또 어떨지 궁금하네요. 다음으로 아누비스 리퍼 신화 스킨이 공개되었습니다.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죠? 궁극기 쓸 때 이펙트가 진짜 멋있네요. 총 3가지 버전의 리퍼 모습도 공개되었습니다. 가면이 없는 모습도 공포스러우면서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오버워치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정보에 의하면 신화 한밤의 태양 아나 무기 스킨이라고 적혀있는데 라인하르트에 이어 아나의 신화 무기도 12시즌에 나오는 모습인데요. 신화 무기 스킨과 신화 스킨 각각 하나씩 매 시즌마다 나올 예정인 것도 같죠. 다음으로 배틀패스 스킨들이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아나 스킨의 모습입니다. 취향만 맞는다면 마음에 들만한 퀄리티인 것 같은데 일단 제 취향은 아니네요. 둠피스트 스킨은 너무 깔끔히 잘 나왔죠. 다음으로 애쉬 스킨인데 오즈의 마법사 컨셉으로 나온 도로시 애쉬 스킨이라고 합니다. 밥이 너무 귀엽네요. 다음으로 일리아리 스킨과 시그마 스킨의 모습도 보이는데요. 일리아리는 좀 애매한 것 같고 시그마는 맨다리가 깔끔하게 잘 뽑혔네요. 다음으로 상점에 등장할 스킨들입니다. 메르시 스킨과 에코 스킨인데요. 둘 다 뭔가 징그럽게 잘 뽑혔습니다. 다음으로 겐지와 디바, 파라 스킨의 모습이 보였는데요. 겐지와 디바는 컨셉 잘 잡아서 괜찮게 나온 것 같죠. 다음으로 키리코 솔저 메르시의 신규 스킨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키리코는 좀 예쁘게 내줬으면 좋겠네요. 솔저는 처음에 한조인 줄 알았는데 다른 사진에서 보니 솔저 무기를 들고 있더라고요. 해당 이미지에선 브리기테와 라인하르트의 스킨의 모습도 보이는 모습입니다. 메르시는 취향을 많이 탈 것 같은데 퀄리티 자체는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등장한 소식은 등급 초기화인데요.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글을 보면 12시즌에는 완전히 새로운 경쟁전 업데이트가 이루어져 등급이 초기화되고 모두가 새롭게 시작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하드 리셋일지 소프트 리셋일지 궁금한데 그동안의 행보를 봤을 때에는 하드 리셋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요.
저만 0부터 시작하는 게 아닌가 봐요.
저만 0부터 시작하는 게 아닌가 봐요 라는 멘트가 혹시 하드 리셋인가 싶네요. 이와 더불어 팀으로 만나지 않기 기능을 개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한 자세한 정보는 토요일에 확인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신규 영웅 연마로 파라와 자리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2024년 감사제 이벤트도 시작되는데요. 미러워치와 만우절 이벤트 모드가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트레일러 영상의 마지막에 이전 트레일러 영상과 마찬가지로 콜라보를 암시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해당 무기는 서리안으로 블리자드 게임 중 하나인 워크래프트에 나오는 검이라고 합니다. 워크래프트 3 스토리의 시작점이자 종착점의 의미를 갖는 검이라는데 지난번 디아블로와의 콜라보처럼 이번에는 워크래프트와 오버워치의 콜라보 이벤트를 기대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추가 소식으로 영웅 밸런스 업데이트와 관련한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11시즌 기동성이 좋은 영웅들이 자주 선택되는 현상이 확인되었으며 현재의 게임 환경에 기동성이 좋은 영웅들이 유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여러 공격 및 지원 영웅들의 생명력을 감소시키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와 더불어 라이프위버의 연꽃단상 편의성 강화와 이 능력에 대한 대처법, 그리고 치유의 꽃과 산들걸음의 변화를 주는 등 중요한 업데이트도 12시즌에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모든 것들은 12시즌이 시작되는 8월 21일에 패치노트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더 많은 게임 내 전리품을 획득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9월 18일 오버워치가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출시되는데 여러 혜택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배틀넷 계정을 엑스박스 게임 패스 계정에 연결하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1회에 한해 신화 프리즘 30개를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골판지 라인하르트, 거북선 디바, 사이버용 한조, 사복겐지, 꿀벌 메르시, 성직자 라이프위버까지 총 6개의 스킨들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연동해야 하는 기한은 9월 18일부터 10월 22일까지라고 하네요. 그리고 계정 구독을 유지하고 있으면 게임 내 추가 아이템을 계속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지난 시즌의 오버워치2 상점 꾸미기 아이템과 중첩 가능한 경험치 부스트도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조만간 공개된다고 하니 그때 또다시 정리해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12시즌이 시작되는 대로 11시즌과 관련한 자세한 내용들도 준비해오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